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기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자들이 제7차 한인 세계 선교대회 마지막 날 저녁 집회로 모였사오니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을 내려 주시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능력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명령 받들어 수고하는 저들 수고 헛되지 않게 하시고 재충전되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 받고 힘 얻어서 위로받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기립하셔서 찬송가 518장, 구찬송 252장 함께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08장, 구찬송가 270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우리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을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네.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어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장동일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믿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일찍 깨닫게 하셔서 구령의 열정을 갖게 하시고 온 세상 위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길 머무시는 곳에 우리의 눈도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 손길 가는 곳에 우리의 손도 가게 하셔서 그들의 손을 잡게 하시며, 하나님 마음 두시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품으시는 영혼들을 우리도 품게 하시니 이게 웬 축복이고 특권인지, 한 번 사는 인생 속에 주님이 우리의 삶의 구주 되시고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날마다가 축복이며 매 순간이 행복이니 이런 엄청난 하늘의 복을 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영혼 구원에 대한 사명을 뜨겁게 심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낚으라고 이렇게 제7차 세계 선교대회를 배설해 주셔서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복음의 동지들이 이 시대가 긴급한 시대임을 함께 느끼며 마음에서 끓어오르는 거룩한 부담으로 땅끝까지 호흡이 다하는 그 시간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언젠가 구원받은 흰옷 입은 주의 백성들이 함께 손을 잡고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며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될 줄로 믿고 확신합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에 구경꾼이 없게 하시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이 귀한 일에 우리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게 하셔서 많은 생명을 구원한 후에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집회의 마지막 밤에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두 손 들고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옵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과 외침이 이 성전을 가득 메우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주님을 춤추게 해드리는 성령의 축제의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로렌 커니맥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허락하사 돌 같은 마음들도 다 부서져 감격의 생수가 터져나오게 하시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의 능력을 이 밤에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입술이 성령의 검이 되게 하셔서 관절과 골수를 쪼개게 하시며 새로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제2의 다메섹이 되게 하시고 제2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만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이 다 하나님 때문에 하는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위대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선교보고 세 분께서 해주시겠는데 시간을 절약하는 의미에서 세 분 연속해서 나오셔서 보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보고해 주실 분은 브라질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김철기 선교사님, 두 번째는 파라과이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정금태 선교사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멕시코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이사라 선교사님께서 계속 이어서 나오셔서 선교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